승소 축하드려요. 없던 증인 만든 거, 이방철 꼴초 만들어서 해안마을에 라이터 뿌린 거. 나 그거 진짜 좋았어요.
약속이나 지켜.
물론이죠. 고대하던 선물은 오늘 밤 댁으로 갈 겁니다.
미안.
그래. 당신 나한테 미안해야 돼. 내가 당신 살리려고 무슨 짓까지 했는데.
성재도 돌아왔으니까 이제 공천 받는 거 문제 없는 거죠? 뭐하니? 아, 왜 그러고 있어? 이리 와.